안녕하세요. 이렇게 커피 컨텐츠로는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요. 한 이 년 전인가 삼 년 전인가 그때 코만단테 그라인더를 구매를 해서 한번 리뷰 아닌 리뷰처럼 찍었던 영상이 있어요. 그때 영점을 어떻게 잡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다루지를 않았었거든요. 제 영상에 한 번씩 잊을만 하면 와주시는 분이 영 점 어떻게 잡는지는 언제 올려주실 거냐 몇 번씩 그러셔가지고 이렇게 오늘 와이프가 저에게 자유의 시간을 이렇게 나가 있기 때문에 이 타이밍에 맞춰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 내부 구조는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분쇄도 가이드를 원두를 사고 받으면 유튜브 영상들이나 이런 데 보시면은 코만단테 기준 몇 클릭이다, 케이사십삼 기준 몇 클릭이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가이드가 된 클릭수만큼 어떻게 맞추느냐, 얼만큼의 레시피 재현도를 끌어올리느냐가 이제 중요한 포인트잖아요. 그래서 영점을 어떻게 잡느냐에 대해서 저도 굉장히 많이 찾아봤고, 그 제일 처음 사용할 때가 실수를 좀 많이 했었더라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얘를 뚜껑을 열어보시면 밑에 이렇게 분쇄도 그 조절할 수 있는 어, 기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이제 오른쪽으로 여기, 여기 보시면 오른쪽으로 돌리면 가느다랗게 돼 있고, 왼쪽으로 가면은 굵은 분쇄도다. 이렇게 해서 이 레버의 방향에 따라서 가늘어지고 굵어지고 이런 건데, 밑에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틈이 벌어져 있어요. 가느다란 쪽으로 얘를 많이 조이면 조일수록 이 틈이 점점 좁아지고요. 굵은 쪽으로 풀면 풀수록 이렇게 틈이 벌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공간을 넓혀주냐 좁혀주냐에 따라서 분쇄도가 굵어지냐 가늘어지냐 그거를 결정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영점을 처음에 어떻게 잡느냐, 그래서 일단 최대한 가느다란 쪽으로 돌려주세요. 가느다란 쪽 이렇게 돌리시다 보면은 어느 순간 지금 이렇게 뭔가 통에서 이렇게 텅텅 치는 것 같은 이렇게 텅, 텅 소리가 나잖아요. 어느 순간 탁 걸리는 순간이 옵니다. 딱 요런 차이가 생기는 지점이 와요. 그쵸? 요 지점을 저는 기준으로 보는데, 딱 요때 이 톱니 틈을 보시면 거의 없어요. 딱 다물어져 있는 상태가 되거든요. 레버가 안 돌아가지가 않아요, 핸들이. 저는 영점의 기준을 사람마다는 다를 수 있어요. 어떤 분들은 이, 이 상태에서 제가 여기서 한번 탁 조이면 이제 더 이상 자연적으로는 안 돌아가는 타이밍이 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때를 영 점으로 보는데, 저는 다른 영상을 찾아보고 커뮤니티나 이런 데도 좀 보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한 클릭을 풀었을 때를 뭐 삼 클릭을 본다 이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거는 사람마다 조금 편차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영 점의 기준을 잡아 놓는 거는 제가 분쇄도를 잡을 때, 그러니까 제가 커피를 내리면서 제가 레시피를 잡을 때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게. 그래서 같은 원두를 내릴 때 내가 몇 클릭으로 잡아놨더라, 그리고 나는 지금 몇 클릭으로 내렸는데 내가 의도한 맛이 아니어서 조금 레시피에 변화를 줘야겠다 싶을 때, 그럼 이제 분쇄도를 좀 풀어볼까 조여볼까 하는 부분에서 이 영 점이 기준이 되기 때문에 나만의 영 점 기준을 잡아놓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레시피를 갖다 쓸 때는 레시피를 알려주신 분이 분쇄도 영 점을 어떤 포인트로 잡았느냐, 그것까지 알면 좋겠지만 사실 그것까지 알려주진 않거든요, 보통. 이 방법대로 해서 본인의 영 점을 잡아보시고 이제 뭐 다른 분들의 레시피를 갖다가 쓸 때, 아, 이렇게 해봤더니 뭔가 내가 생각한 뉘앙스보다 살짝 다른 것 같아 라고 하면 분쇄도만 조정을 해보겠다 싶을 때 그때 뭐 한 두세 클릭 정도, 한두 클릭 정도 이렇게 조정을 해보면서 그 맛을 찾아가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제일 처음에 일단 실수를 했던 포인트가 뭐냐면, 이게 자연적으로 이렇게 툭 떨어지지 않는 지점까지 와도 돌리면 돌아가요, 이런 식으로. 근데 돌리면 돌릴수록 뭔가 이렇게 뭐 이렇게 꽉 잠글 때 이렇게 꽉꽉 잠기는 느낌 있잖아요. 그게 점점 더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일 처음에 이거를 정말 안 돌아갈 때까지 다 잠가야 그게 영 점인 줄 알고 진짜 꽉 조였었어요, 맨 처음에. 그러니까 그땐 당연히 이렇게 이거를 직접 돌려도 안 돌아가요. 그러니까 그 정도까지 조였던 거를 영 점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 완전 잘못 잡고 있었어서 그때 딱 한 번 그러고 나서 다시는 이제 그렇게는 하지 않는데, 왜냐면 날도 상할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톡 떨구면은 떨어지면은 일단 계속 돌려요, 하나씩. 그러다가 탁 요런 지점까지 오면 이게 영 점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다른 커피 내릴 때 이십오 클릭까지 내렸었지, 그 원두를 내릴 때 영 점 이렇게 잡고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게 영 점을 맞추는 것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 사람마다 한두 클릭 정도의 차이가 있다는 거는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영 점을 잡으시면 돼요. 영 점을 이렇게 잡으시고 본인만의 레시피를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동네에 가보고 싶었던 카페에 드디어 방문을 해서 원두를 하나 업어왔어요. 블렌드 원두고요. 처음 가보는 카페를 가서 드립커피를 처음 마실 때 만약에 블렌딩 원두가 없으면 뭐 과테말라 쪽을 먼저 먹어보는 편이고요. 만약에 블렌딩 원두가 있다 그러면은 싱글 오리진 다 제쳐두고 일단 블렌딩 원두부터 마셔보는 편이에요. 제가 듣기로는 과테말라 베이스라고 해서, 그래서 한번 얘를 내려보는 거를 영상을 찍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음. 엄청 다크하진 않아요. 분쇄도는 일반적으로 하던 대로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는 이십 그램을 쓰는데 그라인딩 로스를 생각을 해서 이렇게 잡아주고, 저는 항상 이거를 닫을 때 어떻게 해야 잘 닫는 건지를 모르겠더라고요. 맨날 헷갈려요. 일단 이렇게 닫을게요. 분쇄도는 제가 잡은 영 점 기준으로는 많이 굵게 가면 안 될 것 같고 한 그냥 이십오로 한번 맞춰놓고 해볼게요. 처음 써보는 원두 잡을 때는 거의 항상 이십오, 이십사를 기준으로 하니까 여기서 딱 풀면 저는 요거를 한 클릭으로 잡거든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물넷, 스물다섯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처음 갈아보는 원두는 마셔보고 그 다음에 맛을 보고 얘를 잡아야 하니까 좀 더 굵게 갈아도 될 것 같았다라는 느낌이 좀 드네요. 엄청 잘 갈려요. 코만단테 쓰시는 분들 국룰이죠. 다 갈고 돌리는 거. 필터는 어쨌든 중간 배전이라고 했으니 카펙의 다크 로스트 이것도 있는데, 아 미디움 다크? 중간 배전? 중... 어 그러면 이걸로 한번 써볼게요. 이게 타임모어 서버인데요. 그때 한번 코엑스에서 하는 게 있어서 갔다 왔는데 그때 샀거든요. 근데 얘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색깔도 딱 되게 좋아하는 색깔이고. rinsing부터 해보겠습니다. 뜸을 이 배수를 항상 드렸거든요. 네, 이번에는 이십오 그램, 삼십 그램만 뜸에 사용을 해볼게요. 삼십 그램이 조금 넘었는데 삼십오 초에 구십 그램까지. 저는 아이스로 먹을 거라서 일단 한 백구십 정도까지 추출을 한 다음에 한 이십 그램 정도 더 가수를 해주는 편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딱 이백 그램이 나왔는데 구십 그램에서 할 때도 있고 이백 그램에서 가수할 때도 있고 그래요. 넘어가면 그냥 넘어가는 대로 하고 그래야 스트레스 덜 받, 덜 받더라고요. 이 분 이십 초쯤 한 이십 그램 정도. 연하기가 저는 딱 맞는 것 같아요. 향은 되게 좋아요. 뭔가 스페셜티의 그런 이렇게 화사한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카페들에서 내세우는 블렌딩 원두들의 그 향이 약간 고소한 맛이나 단맛 쪽으로 많이 가 있잖아요. 그 향이 딱 정확하게 느껴집니다. 맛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처음 내려본 거라. 잔은 저는 요런 거를 쓰는데 저는 깊고 좁은 잔은 사실 설거지하기가 귀찮아서 잘 안 써요. 특별한 일 있으면 잘 안 쓰고 이런 넓은 잔을 쓰는 편입니다. 여기다가 얼음을 가득 넣어서 올게요. 이렇게 얼음을 가득 넣었습니다. 여기다가 저는 그대로 부어주면은 어느 정도 딱 맞더라고요. 컵 사이즈. 조금 넘어갈 것 같으면 살짝 남기고 따뜻한 채로 제가 한번 맛을 봐요. 어떻게 내려졌나. 이거 휘었어. 언제 휘었지? 음, 일단 쓰는데 문제는 없으니까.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음, 맛있네요. 보시는 분들도 개인별로 그런 레시피의 기준을 잡아 놓으시고 조금씩 조정을 해 보면서 드시면은 그것도 나름 재밌을 거예요. 나름의 영점의 기준을 잡고 자신만의 뭔가 루틴을 만드셔서 재밌는 커피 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요거 한 잔 마시면서 게임 한 판 해야겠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